네, 안녕하십니까. 실패제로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어디에 왔냐면요, 여기 지금 여러분들 전에 영상에 올라온 것처럼 다 아실 텐데요. 중앙 1차 핫한 place 미니 신도시가 대규모로 신축화가 되고 입점하고 탈바꿈 되어가고 있는 현재 시점, 여기저기 철거하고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. 아파트를요. 한번 와보시겠습니까? 아직 잘 그냥 계획 중에 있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진짜 여기 광명사거리역과 철산역 엄청나게 대규모로 신축, 철거하고 부수고 지금 콘크리트 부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 중에 광명사거리역, 이 역세권은 아니지만 이 근처에 초중고 학군, 나름 동네 학원과 인프라, 작은 상권들이 이렇게 잘 조합이 돼가지고 살기가 너무 좋은 실거주 및 투자까지 1타 2피 두 마리 토끼 다 잡아갈 수 있는 광명중앙 하이츠 1차 아파트입니다. 1차. 여러분들 진짜 여기 왜 왔냐고요? 초급매가 떴습니다. 초급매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그 급매물 로얄층 한번 내부 상태 보러 왔습니다. 전세 세입자는 조금 굉장히 최저가에, 너무나 저가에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여기 광명 일대가요, 나중엔 폭발적으로 이제 폭등할 텐데요. 그 전까지 여기가 너무나 저가형으로 좀 전세도 그렇고요. 왜? 공급이 너무 많이 이렇게 입주하다 보니까 매년 부득이하게 전세가가 완전 진짜 서울 수도권에서 가장 밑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곳 중에 하나가 광명입니다. 그래서 너무나 밑바닥에 깔려 있다 보니까 매매가도 힘을 못 주고 있어요. 그래서 광명 이 지역 자체가요, 신축도 좋고 구축도 너무나 좋고 재건축 재개발 다 투자하기 좋고 살기도 좋은, 여기 정말 너무 괜찮다. 그리고 요 주변에 서울 수도권 너무나 그 최전방 이 주변이 다 서울권 행정구역을 갖고 있다 보니까 여기 광명이 또 요즘에 최근에 뭡니까? 김포에 이어서 하남, 안양, 또 광명, 부천 이런 지역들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? 나도 서울에 편입하게 해달라 동의까지 막 이렇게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 정도로 행정구역상 너무나 좋고요. 그 다음에 지리적으로도 서울하고 너무 가깝고요. 지역번호 02 서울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괜찮은 이 지역 중에 살기 좋고 투자하기 좋고 저평가되어 있는 저평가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또 초급매. 야, 한번 보러 가실까요? Let's go! 네, 여기 보고 나왔습니다. 현재 네이버 매물 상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부동산의 전속 매물입니다. 그래서 방금 그렇게 이제 따끈따끈한 정말 이 중앙 하이츠에서 최저가 초급매. 야, 단어 너무 좋죠. 듣기만 해도 어때요? 막 사고 싶지 않나요? 여기서 더 후려치는 거예요. 얼마까지? 제가 한번 이거를 사기 전에 가격 협상을 할 때요, 꼭 등기부 등본 열람을 합니다. 왜? 미리 열람을 한번 해봐야 이 전 주인 매도인께서 대체 얼마의 매수를 했는지 그 금액을 알게 되면요, 아주 싸게, 아주 더 싸게 그 협상의 큰 폭을 더 화끈하게 제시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죠? 꿀팁이에요. 가격 협상할 때 꼭 그 전에 뭐 해야 된다? 등기부 등본 열람을 부동산 먼저 내 스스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이요. 그래서 이거는 매도인이 굉장히 오래전에 10년 전에 아주 싸게 1억 후반대에 매수를 한 바가 있기 때문에요. 가격 협상의 폭이 굉장히 여지가 한번 클 수가 있습니다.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여기고 협상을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. 오케이, 파리? 네? 지금 이제 소리를 좀 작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주변에 지금 한 엄청나게 많은 입주민들이 나와 계셔가지고요. 너무 크게 할 수 없고 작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얼마까지 22평 방 3개 화장실 1개 샤시 빼고 완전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층수 너무 좋아요. 8층입니다. 괜찮죠? 로얄층의 내부 상태 very good. 근데 전세가가 굉장히 최저가에 완전 밑바닥 바닥을 칠 때 입주했기 때문에 2억 2천만 원. 아, 너무 싸다 진짜. 지금 한 최소 2억 5천 넘게 받을 수가 있는데, 아, 2억 2천 너무 싸죠? 이걸 한 3억 6천만 원? 아니면 3억 6천 5백. 3억 6천이면 1억 4천 개. 3억 6천 5백이면 1억 4천 5백 개. 최대 3억 7천만 원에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3억 7천. 왜 급매니까 더 거기서 협상해서 아주 싸게 사는 거죠. 3억 7천, 3억 6천부터 3억 7천 매수 가격 범위 2차적으로 또 정하는 거예요. 내가 사고자 하는 그 범위를. 그래서 그 범위가 벗어나면 사지 않고 그 범위 안에 협상을 해서 그 안에 들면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오케이, 파리? 이렇게 해야 부동산 투자 쉽고 재밌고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아시겠나요? 아, 내부는 아쉽게도 세입자도 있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뭐 내부 안 보셔도 여기 네이버 부동산 어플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광명중앙 1차 하이츠 아파트를 클릭해서 보시면 내부 그냥 올수리 되어 있는 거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평범한 올수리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어차피 다 똑같아요. 뭐 굳이 뭐 사진 안 봐도 됩니다. 오케이, 파리? 그리고 샤시가 안 돼 있다. 이 정도. 아주 내부 깔끔하다. 특별하게 뭐 수리 비용 들어갈 추가 비용이 없다. 아, 좋죠. 그래서 여기 광명사거리역에서 이 아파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주변에 초중고 학군, 인프라, 상권 다 있기 때문에 여기 가족 세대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매매가가 원체 싸잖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번 입주하게 되면요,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여기 살기 좋고 인프라 좋고 투자 좋고 이 아파트 주목하셔가지고 급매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파리 아시겠나요? 아, 이런 비밀 꿀 정보 어디서 배울 수 있습니까? 예, 실패제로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과 함께하면 이런 아파트들, 주옥 같은 보물 같은 이런 아파트를 쏙쏙쏙 주워서 투자할 수 있다는 거, 실거주까지도 여러분들 이걸 확실하게 배워보고 싶다 하면 고정 댓글에 다 달아놨으니까요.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다 보시면 되고요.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이론교육, 현장교육 다 해드리니까요. 과감하게 인생 역전 꿈꾸시는 분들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는 부동산 투자 좋은 매물들 꼭 다 챙겨보셔가지고요. 좋은 매물 투자 성공에 꼭 큰 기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나요? 오케이? 네, 그럼 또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